안녕하세요. 여기는 하이온 안드로이드의 맥스리입니다. 오늘은 LG G6 방수 얼만큼 잘 되는지 한번 보러 갑시다. 자, 우선 여기다가 물을 받고 LG G6를 넣고 냉동을 해가지고 해동을 해가지고 LG G6가 살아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LG G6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지금 시간이 오후 5시 34분. 내일 일어나가지고 12시간 지난 뒤에 체크해 보겠습니다. Goodbye. Goodbye. 자, 다음날 3시 32분, 23시간 지났습니다. 얼만큼 얼었을까? Wow. Wow. 꽁꽁 얼었어요. 한번 녹여봅시다. 자, 여기 있는데요. 제 폰 죽었을 것 같은데 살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뜨거운 물 부어봅시다. And defrost it. LG G6 100% 얼렸습니다. 어! 오! 불 들어왔습니다. 오, 오케이. Got it out. 와, 빠졌습니다.
네. Unlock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직은 지문인식이 물이 묻혀가지고, 와, 핸드폰 잘 돼요. 예. 아무 이상 없이, 예, 잘 됩니다. Wow. 자, 보시다시피 LG G5 삼성 냉장고에서 24시간 냉동하고 살아났습니다. 네. 완벽하게. 완벽하게. 예. 방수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는 또 다른 방수 테스트 보여드릴 테니 thumbs up 해주시고 언제나 좋은 하루 되시고 언제나 on Android 하세요.
여기 눌러. 구독하세요.